이 방송 분량은 굉장히 많아서 방송에 나가는 거는 굉장히 일부분이고, 그거는 어떻게 보면 스토리와 여러 가지 그 핵심적인 그 여러분들 특성에 맞게만 확대하는 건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 그렇다고 또 제작진이나 편집하면서 이걸 왜곡하면 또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거를 왜곡하진 않습니다. 다만 있는 그대로 편집하는 건 맞고, 그 수많은 그 디테일한 내용들을 다 보여주면 모든 것들이 가장 정확하게 판단되고 여러 가지 오해도 안 생길 거지만 그럴 수는 없고, 그래서 방송이라는 거는 그래도 제작진이 최선을 다해서 편집을 하고 이것들을 어쨌든 계속 다듬어가면서 하는 거는 있어요. 그래서 분량은 훨씬 많은데 방송은 일부분이 나가는 거고, 그 수많은 촬영하면서 내가 가졌던 그런 것들은 그냥 본인들이 다 잘 간직하시면서 방송을 통해서 본 일부분을 비춰서 그것들을 잘 나름대로 소화를 시키면, 좀 잘 소화시키면 분명히 좋은 자신한테 굉장히 좋은 영향을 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방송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게 부정적으로 뭔가 가고 개인의 인생에 뭔가 안 좋게 간다고 하면 이렇게 방송도 못하고 또 라이브는 더구나 못해요. 그래서 혹시 조금 힘든 것들에 대해서는 조금 뭔가 내가 더 잘 극복하셔서 더 단단해지는 어떤 계기로 삼았으면 좋겠고, 예, 이거는 혹시 기회가 되면 미방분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다채로운 어떤 솔로나라에서의 활동, 활약 이런 것들, 매력 이런 것들을 입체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저희 나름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다음 거 진행을 할게요. 밤이 깊어가고 있어가지고.
어, 아, 저게 저 제비 뽑기네요.
와, 벌써 1시.
아, 그리고 요거 하기 전에 우리 가장 궁금해하는 거 있죠.
아,
지금 사랑은 계속되고 있는지,
음,
현커는 어떻게 되고 있는지, 예, 요것들을 한 명 한 명 해서
여기서
여기서부터?
사랑에 대한 얘기, 그죠? 애정관계에 대한 얘기, 이거 한번 하시고 가겠습니다.
아, 네. 저는 진짜 결혼할 사람 만나고 싶어서 열심히 찾고 알아보고 있습니다.
아, 아,
손으로 이기셨는데.
어, 저도 그 이후에도 계속 이제 혼자 지내고 있고요. 조금 답답이 이미지가 <laughs> 돼버렸는데, 그리고 막 인터넷에 저보고 모쏠 아니냐고 DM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모쏠 아니고요. <laughs> 너무 그렇진 않으니까 앞으로 더 또 좋은 만남을 가질 수 있는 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우선 일단은 너무 바빠가지고 새로운 사람을 찾을 시간이 없고 제가 약간 잘 낯을 가려서 소개팅 이런 거는 안 받아서 소개팅은 많이 들어왔었는데 방송에서 좋게 봐주시는 분들이 사실 얘기해도 돼요?
네?
원래 저희가 이제 영식님이랑 저희가 현커였어가지고 현커였다가 이제 뭐 결혼이나 이런 것들 부분적인 게 안 맞아서 지금은 이별한 상태여서 사실 아직은 누군가를 막 만나고 싶다? 이런 느낌은 사실 없는 것 같아서 조금은 시간을 두고 있습니다.
저도 뭐 방송 이후에 뭐 누구를 따로 만나고 있진 않고요. 그냥 계속 회사 다니고 회사 집 회사 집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제 방송도 끝났고 네, 열심히 찾아봐야죠. 네, 이상입니다.
없습니다.
상철님부터.
아, 제가부터 할게요. 주인공은 나중에 하는 걸로.
여기까지 오라는 거죠.
저는 그 한 가지 일이 끝나야 다음 일이 가능한데요. 지금 거의 뭐 한 4, 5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사실 저는 다른 거에 집중할 시간이 없었고 제 관리에만 열심히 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사실 들어오는 소개팅부터 그다음에 뭐 모든 거를 저는 일단 연애는 중지해 놓은 상태였고요. 오늘 딱 모든 걸 다 털어버리고 저는 새로운 연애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연애를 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저도 그냥 방송 전이랑 지금이랑 똑같이 집, 회사, 집, 회사 오히려 더 방송 전보다 더 심해진 것 같아요. 예전에는 회사 퇴근하고 뭔가 이렇게 주변에 약간 좀 돌아다니거나 했는데 요즘은 그냥 퇴근하자마자 바로 집에 가고 출근하고 그냥 전이랑 똑같이 네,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없습니다.
제가 원래 입버릇처럼 얘기하던 게 나는 되게 매니아층에 있는 사람이다 라는 얘기를 좀 했었고요. 이번 방송을 통해서도 그걸 알았고 지금 그 매니아를 찾고 있습니다. <laughs>
아, 잘해, 잘해.
저도 현재 연애는 하고 있지 않습니다.
제 차례인가요? 아까 옥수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저희는 방송에서는 이제 커플이 안 됐었는데 나와서 한 2개월가량 정도 교제를 하다가 안 맞는 부분이 있어서 헤어진 상태고, 그리고 현재는 여자친구가 없고 연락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네.
주인공.
짠, 짠, 짠.
따단.
약간 정숙이 정숙이 말 안 주고 그랬다.
물을 깜짝 놀라.
말씀하실래요? 아니면 제가 할까요? 저희는 어쨌든 최종 커플이 돼서 이제 밖에 나와서도 좋은 관계로 계속 연애를 하다가 어떤 이유로 연애는 끝났는데요. 아직 그래도 좋은 관계는 유지하고 있습니다. 서로 척지고 살고 그러지 <laughs> 좋은 관계 유지하고 있고, 저는 연락하는 분이 있습니다. 연애를 하고 있고 말고 그러진 않는데 좋은 감정으로 연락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네, 저는 지금 저도 연락을 하는 분이 계세요. 좋은 감정으로. 그래서 네, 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